트럼프 행정부는 지난 5월 말 홍콩이 중국 통치하에서 더 이상의 자치권을 가지고 있지 않다고 결정하고 중국이 계속해서 홍콩 시민의 자유를 단속한다면 미국과의 홍콩의 특권적 지위를 박탈하기 시작할 것이라고 약속했었습니다. 그러나 중국 국회의원들은 지난 1997년에 영국으로부터 반환된 홍콩이 그간 많은 면에서 자치적으로 만든 협정을 위반하고 중국 정부에 대한 항의와 기타 비판을 해온 것에 대해 과감하게 억제할 수 있는 국가보안법을 이번 주에 승인할 태세입니다. 중국의 새로운 홍콩 보안 법안을 준비함에 따라 미국은 월요일에 미국법에 따른 홍콩의 특별한 지위를 없애기로 했고 국방 수출을 중단하고 첨단 기술 제품에 대한 중국의 접근을 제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제한은 비록 현재 미국과 홍콩의 무역 규모가 작다는 점을 감안할 때 상대적으로 제한적이겠지만 홍콩은 2018년 기준 미국 수출의 2.2%를 차지하고 있으며 국방과 첨단 기술 품목들이 주를 이루어 왔습니다. 수출 제한은 일부 반도체 회사를 포함한 다국적 기업들에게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며 제품을 보내거나 특정 첨단 기술 정보를 한국과 공유하는 것이 금지됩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과의 사업을 위한 거점으로 홍콩을 선택한 일부 다국적 기업들은 싱가포르를 포함한 다른 지역으로의 진출을 고려하기 시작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이 같은 움직임은 중국 의회의 최고정책결정기구가 홍콩의 민주화 운동가들의 반대를 제거하고 중국의 통제를 강화하기 위해 사용될 것으로 보이는 홍콩에 대한 국가보안법 초안을 심의하고 있는 가운데 나온 것으로 폼페이오 미 국무장관은 중국 공산당이 홍콩의 자유를 말살하기로 결정한 것은 트럼프 행정부로 하여금 홍콩에 대한 정책을 재평가하게 만들었다 고 말했습니다. 국회 상임위원회는 화요일 현재의 회의가 끝나기 전에 이 법안을 통과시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지난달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1997년 홍콩이 영국에 반환된 이후 세계적인 금융중심지로 남아있을 수 있도록 하는 특별한 경제 제재를 없애는 절차를 시작하고 있다고 중국의 보안법 계획에 대응할 것이라 했었죠. 트럼프 대통령은 즉각 특혜 폐지를 요구하지는 않았지만 이러한 움직임은 범죄인 인도 조약에서 이중사용 기술에 대한 수출 통제 그리고 그 외에도 홍콩과의 모든 미국 협정에 영향을 미칠 것이라고 말했었습니다. 미국의 이 같은 발표는 트럼프의 재선 운동이 본격화되면서 중국에 대한 미국의 대대 중국 수사가 강화되고 있는 시점에 나온 것이기도 합니다.
여론조사에 따르면 특히 중국에서 시작된 코로나 사태와 관련해 유권자들의 불안감 역시 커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상무부는 수출 면허 예외 조항을 포함한 중국에 대한 특혜를 중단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홍콩의 위상을 제거하기 위한 추가 조치가 검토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마이크 폼페이오 장관은 월요일부터 미국이 홍콩에 대한 국방 장비 수출을 중단하고 이중 사용 기술의 수출을 중단하기 위한 조치를 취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중 사용 기술은 상업적 용도와 군사적 용도를 모두 가지고 있는데 국무부 기록에 따르면 작년에 국무부는 홍콩 정부 당국에 약 240만 달러 상당의 국방 관련 물품과 서비스를 승인했으며 그중 약 140만 달러가 선적되었다고 전했습니다. 또한 미국은 우리의 국가 안보를 지키기 위해 이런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다면서 더 이상 통제 품목의 홍콩 수출과 중국 본토 수출을 구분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홍콩 주재 미국 총영사였던 커트통은 로이터 통신과의 인터뷰에서 미국의 조치는 이 지역이 주요 제조업 중심지가 아니고 경제가 거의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많은 양의 미국 홍콩 무역을 포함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워싱턴 주재 중국 대사관은 기자들의 논평 요청에 즉각 반응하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주 폼페이오는 미국이 홍콩의 자치권을 저해하는 것에 책임이 있다고 믿고 있는 중국의 전현직 관리들에게 비자 규제를 하고 있다고 말했으나 이에 중국 정부도 월요일 홍콩과 관련된 문제에 대해 터무니없는 행위를 한 미국인들에게 비자 발급을 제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분석가들은 홍콩의 특별 대우를 완전히 끝내는 것이 이 지역의 기업하기 좋은 환경으로부터 이익을 얻어온 미국에게 자멸적인 것으로 판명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국무부에 따르면 2018년 기준 8만 5천 명의 미국 시민들이 홍콩에 살고 있으며 미국의 거의 모든 주요 금융회사를 포함한 1,300개 이상의 미국 회사들이 홍콩에서 영업을 하고 있고 법률 및 회계 서비스업의 주요 허브 지역이며 2018년 미국의 대홍콩 무역 흑자는 310억 달러로 홍콩을 앞질렀습니다.